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오늘은 네로 황제, 네로가 어떻게 해서 어머니를 죽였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로는 서기 오십팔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십사 년 동안 통치하였습니다. 이 시기는 정치적 비난, 무마, 무자비한 억압의 시기였습니다. 네로는 그 기간 동안 그의 폭군이라는 대명사에 걸맞게 에, 조금도 망설임 없이 에, 사람을 제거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황제의 적으로 의심살까봐 두려워, 두려워하였으며 네로는 고대에서 가장 더럽고 미움받는 사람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큰 변화의 시기에 살, 살았던 사람으로서 천의 얼굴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현재까지 우리에게 내려온 네로의 이미지는 다양합니다. 누군가에 살해당할까봐 두려움에 사로잡힌 남자였으며 권력에 목마른 사람이었습니다. 파티를 열광적으로 좋아하였으며 남자 등 특히 가장 유명한 에피소드 육십사 년에 로마에서 에, 로마에 불을 지른 사건이었습니다. 네로는 사실 황제가 될 위치에 있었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전임 황제이자 양아버지인 클라우디오 황제의 친아들로서 왕위에 오를 수 있었던 이복 형제 브리타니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로는 어머니 도움으로 옥좌에 올랐고 자신의 위치를 탄탄히 하기 위하여 브리타니코를 어, 살해하였습니다. 아내 옥타비아를 죽였으며 어, 폼, 폼페아와 결혼하고자 아, 지른, 지른 것입니다. 폼페아는 음, 네로가 가장 사랑한 여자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네로의 모습만이 잔인하고 피비린내 나는 황제로 묘사되었는가 하는 것은 의문입니다. 네로는 십사 살에 황제가 되었습니다. 공로는 어머니 그리피나입니다. 그녀의 삶은 어려서부터 매우 암울했다고 합니다. 아버지에서부터 가족이 모두 죽음을 당하는 것을 어, 보고 자, 자랐습니다. 자신이 살아남을 길이 권력을 손에 쥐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노력한, 에, 노력한 에, 매우 야심찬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가족관계는 열거하자면 군사적으로 탁월함을 보인 에, 게르마니코의 딸일 뿐 아니라 아우구스투스의 손자, 손녀이자 클라우디오 황제의 두 번째 부인입니다. 아우구스투스는 로마 초대 황제 옥타비아누스입니다. 황후가 되기 전에 그녀의 삶은 항상 위태로웠습니다. 동생 칼리쿨라 황제는 그의 뒤에서 바람폈다는 혐의로 그를 추방시켰습니다. 네로는 어머니 보살핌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더욱이 칼리쿨라가 어린 네로의 아버지가 죽으면서 남긴 유산을 압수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돈도 한 푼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칼리쿨라가 살해당하자 클라우디오는 어머니 아그리피나를 망명에서 풀어주었습니다. 이때부터 그녀는 권력에 향한 큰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아들을 교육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녀는 처음에 아들을 그리스어와 라틴어를 가르치는 두 명의 그리스 해방 노예들에게 맡겼습니다. 그가 열두 살일 때 그녀는 그 시대의 가장 유명한 철학자 세네카를 스승으로 삼았습니다. 아들이 권력을 잡는, 잡는 것을 빠르게 앞당기기 위해 클라우디오 황제의 아내 메살리나가 죽고 없을 때 아그리피나는 그의 모든 수단과 방법을 모아 다른 후보들을 물리치고 그녀의 작은 아버지인 클라우디오와 결혼하게 됩니다. 클라우디오는 그녀와 결혼한 후 네로를 입양, 입양하였습니다. 황제 자리를 위한 그의 경쟁자는 황제의 유일한 아들인 브리타니코가 있었습니다. 그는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그리피나는 불확실한 상황의 위험, 위험을 무릅쓰고 오십사 년에 남편을 독살한 것으로 보입니다. 클라우디오의 사망 직후 서, 어, 아그리피나는 황실 근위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클라우디오의 사망 소식을 아들이 승계를 준비한 이후에 알려, 알렸습니다. 이 원로원의 승인을 받아 네로의 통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네로는 그 많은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세네카의 상원에 유리한 정책을 수립하게 하였습니다. 네로는 황제였지만 브리타니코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데 뭔가를 해야 하였습니다. 그는 언제든지 황제의 자리를 위협하는 라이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머니를 도와 클라우디오를 살해한 혐의를 받는 독살자인 로쿠스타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브리타니코는 연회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들은 이미 기, 에, 기미한 아주 뜨거운 음료를 제공받았습니다. 이미 기, 기미, 이 음료가 안전하다고 생각하기는 하였으나 네로는 준비된 용기에 독이 들어 에, 있었습니다. 네로는 그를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네로는 통치 초기에는 어머니 의지를 잘 반영하며 통치하였지만 곧 모자의 관계는 에, 골이 깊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아론 폼페아가 등장한 것과 어, 포페아는 이제 네로가 가장 사랑하는 여인입니다. 네로가 그녀에게 정신이 잃을 정도였으니 눈에 뵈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는 아내인 옥타비아와 그의 어머니 모두에게 엄청난 분노를 일으키게 하였습니다. 스베토니아가 말하기를 네로는 이미 어머니 아그, 아, 아, 아그리피나의 위협에 지쳐 있었고 그녀를 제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 세 번이나 독살을 시도했으나 무위로 끝났습니다. 어머니가 항상 해독제를 가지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어머니의 침실 천장에 친, 천장이 무너지게끔 장치를 하였습니다. 그녀가 자는 동안 장치가 떨어뜨릴 깔려죽게 하고자 하였지만 이 계획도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트 사고를 내서 배가 침몰할 때 그녀를 익사시키려 하였습니다. 그녀는 죽지 않고 살아나왔습니다. 아그르, 아그리피나가 살아남는 이유는 음, 배가 침몰하였으나 수영을 할 줄 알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로는 오십구 년에 칼로 살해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는 어머니를 죽이고 나서 부인 옥타비아를 어, 간통죄로 몰아가서 유배당한 후 살해하였습니다. 부인이 없는 네로는 이제 포페아와 어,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죽이고 나서 그 시체까지 확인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는 그가 사랑했던 여인 포페아를 보호하기 위해 일련의 범죄까지 지시하였습니다. 네로가 사랑했다는 포페아의 운명도 항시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녀의 사망에 대한 가장 널리 알려진 일에 따르면 네로가 분노의 폭발로 임신한 포페아를 주먹으로 구타하여 죽였다고 합니다.
어, 황후를 죽인 예는 우리나라 그 폭군, 어, 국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국내는 자기 황후를 죽였을 뿐만 아니라 자식까지 죽였습니다. 네로 황제는 스스로 세네카를 유일하게 살아남은 황제의 조언자라는 사실을 고려하여 스스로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네로에게는 잔소리할 사람도 위협하는 사람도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네로는 이제 간섭할 사람이 없어지니까 사치와 탐욕스러우며 잔인하며 어, 자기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은 무조건 죽었, 죽였습니다. 로마 역사에 바꿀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로마는 항상 화재에 노출되었지만 이 화재는 수세기 동안 기억이 될 것입니다. 바람이 부, 부는 무더운 여름밤이었습니다. 예, 갑자기 로마의 불이 어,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어, 발화 장소는 대전차 경기장이라고 합니다. 대전차 경기장의 야채에는 상점, 공방, 창고 등이 있었고 그중 하나가 아마도 처음에는 불이 붙었던 것, 것 같습니다. 네로 시대는 소방관이 한 칠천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사용한 장비가 결과적으로 큰 효과가 없었고 그곳에 있었던, 있었던 소방관들의 노력은 아무 효용이 없었습니다. 로마는 고대 가장 크고 인구가 많은 도시였습니다. 항상 화재 위험이 있었으나 어, 화재가, 어, 화재가 진압된 이후에는 수천 명의 사망자와 함께 도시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대전차 경기장 가까이에 있는 불길이 퍼져 어, 팔라티노 언덕에 있었던 아우구스투스, 티베리우스, 어, 칼리굴라, 어, 네로의 새로운 건물인 도무스 트란토리, 어, 큰 타격을 입었다고 합니다. 음, 도무스 트란토리는 황금, 황금 궁전이라는 말입니다. 방화범을 그리스도인으로 말하, 어, 티젤리노의 지휘하에 황실 군인들은 기독교인들에 대한 에, 폭력을 가하였습니다. 그, 그들은 방화하는 끔찍한 비난으로부터 스스로 방어할 기가 전혀 없는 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이 로마 화재는 어, 네로가 어, 새로운 도시를 설계하고 황금 궁전을 짓기 위해서 불을 질렀다는 말이 있습니다. 로마가 불이 나자 어, 네로가 어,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어, 네로는 예, 가수였습니다. 성악가. 어, 노래를 잘했다고 합니다. 기독교인들의 죽음은 어, 엄청났습니다. 십자가에 못, 못 박히게 하였고 경기장의 산원 짐승들에 던져서 어, 물려 죽였으며 어, 화형을 당하는 것이 많았습니다. 네로의 여러 가지 폭정은 불만을 고조시켰으며 심지어는 역모까지 이어집니다. 육십오 년에 가이오 칼푸르니오 피소네는 상황은 네로에 대한 역모를 꾸미, 꾸미고 있었습니다. 네로의 측근들은 물론 도덕적으로 더 훌륭한 황제를 바라는 수많은 군인들이 참여하였습니다. 네로는 이런 역모의 조직을 알아내고 용의자들을 잡아들인데 예, 역모에 동참할 수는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네로는 이들을 모두 잡아들이게 합니다. 주모자라 알려진 피소네는 황실 경비대가 어느 것을 보고 자살하였다고 합니다. 네로는 전 스승이며 조력자인 루치오 안토니오 세네카를 불러들여 즉시 신문하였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변명하였습니다. 그가 역모에 연관되어 있다는 증거는 없었지만 네로는 그에게 자살하도록 하였습니다. 결국 그는 더 이상 삶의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여 자살했다고 합니다. 네로는 풀에 피에 굶주린 황제였습니다. 네로는 좋은 황제로 평가하는 사람들에 의하면 그런 통치 초기에 백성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들이 필요사항을 일기, 알기 위해 밤에 야행을 했던 것으로 어, 보입니다. 예, 우리나라 숙종대왕도 야행을 많이 하여 백성들이 사는 모습을 보, 어, 보살폈다고 합니다. 그는 심지어 비인간적인 환경에서 살면서 그들이 주인에게 많은 학대를 받는 노예들을 보고 동정하였다고 합니다.
그것은 분명 로마 시민들에게는 감사했으나 언론에게는 반발을 사는 처사였다고 합니다. 그치, 그의 조치들은 어느 정도는 중요하였으나 모든 시민들에게 생활지원금을 기부하고 매달 무료로 어, 밀을 나눠준 음, 어, 선정을 베풀기도 하였습니다. 현재의 민생지원금 같은 어, 일을 하였습니다. 네로의 독특성은 귀, 귀가 얇았다고 합니다. 아첨한 신하들의 말을 잘 듣고 어, 충관하는 충신들을 멀리하였다고 합니다. 네로는 악사에서 가수, 시인, 배우로 어, 활동하였으면, 하였으며 분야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 공연을 하였습니다. 신중하며 조심성 있게 처신하는 것도 신기한 처사입니다. 예를 들면 그는 즉위 직후 데뷔를 하지 않고 십 년을 기다려 로마로부터 덜 노출된 도시 나폴리에서 노래로 공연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황제가 가수로 노래하는 것을 보고 스캔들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앵콜을 받으며 무대에 올랐다고 합니다. 무대에서 이런 성공이 그에게 용기를 주어 음악회를 지속하도록 해주었습니다. 에, 바리톤이나 바스 정도 어, 실력을 갖췄다고 합니다. 가, 그의 가수 노래는 굉장히 진지하고 에, 전문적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가 직접 가사를 써서 청중들에게 노래를 불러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가수 겸 작곡가였다고 합니다. 가수로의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사과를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에, 당시 사과가 성대에 좋지 않았다고 어, 믿었다고 합니다. 대신 에, 말린 무화과 껍질을 에, 좋아했다고 합니다. 가수들과 음악, 어, 음악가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해서 무화, 무화과 껍질을 자주 먹었다고 합니다. 네로를 언급하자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도무스 아우레리아입니다. 이는 화재 이후 도시 정비의 일환이었습니다만 이것은 그가 남긴 흔적 중 후대까지 큰 놀라움과 경이로움을 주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도무스 아우레리아는 로마의 건축, 건축된 중 가장 크고 화려한 궁전이었습니다. 로마의 일곱 개의 언덕 중 네 개의 언덕 사이를 어, 차지하고 있었으며 건물뿐만 아니라 들판, 포도원, 숲, 목축지까지 포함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도무스 어, 아우레아는 어, 호화로운 궁전을 얘기한 것입니다. 현재 도무스 아우레아는 호화로운 궁전은 아주 작은 부분만 남아 있다고 합니다. 약 만 육천 평방미터에 달했다고 합니다. 네로는 예술을 사랑한 열정적인 수집가였으며 가수였습니다. 동양에서 송나라 때 송휘종이 예술가였습니다. 그는 정치 얘기를 하면 눈을 감고 있다가 예, 골동품이나 어, 고가의 그림을 얘기하면은 눈이 피, 빛이 났다고 합니다. 예, 서양에서는 네로가 예술가였으며 동양에서는 어, 송희정이 예, 예술가였습니다. 네로의 궁에는 그가 만든 인공호수인 네로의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 호수의 규모는 그 위에 콜로세움이 세워진 것을 미루어 보아 어, 추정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베스파시아누스는 인공호수의 원형 경기장 건물을 어, 어, 짓기 시작하였고 그 앞에 있었던 이 조각상을 머리를 변형하여 태양신이 일곱 개의 광선을 받는 왕관을 쓴 머리로 교체했다고 합니다. 이런 플라비아 왕조가 네로에게 기록 말살을 내린 결과입니다. 이것은 그의 예, 기억과 그가 남긴 모든 영향파, 영향과 그가 만든 모든 것을 지워버리는 어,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 거상의 규모로 인해 이를 전체적으로 수정하지 않고 머리만 수정한 것입니다. 기록 말살형은 이미 공화정 시대에 생겨난 것이, 것이며 과거의 비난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한 사람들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렸습니다. 그것들이 반복된 위험을 방지하라는 훌륭한 의도를 가지고 탄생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까지 네로의 경우처럼 여러 황제들이 기록이 없이 미스터리로, 미스터리로 쌓여, 쌓여있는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학자들은 기록 말살을 받은 황제들에 대한 부정적인 스토리를 논리적으로 규명해내고 있습니다. 음, 네로가 왜 어머니를 죽였냐 하면은 에, 어머니 아그리피나가 아, 권력, 권력에 너무 어, 집착하였다고 합니다. 어, 하물며 어, 네로가 자기 말을 안 들으면 황제를 교체하겠다 하고 어, 위협을 가했다고 합니다.
네로도 이제 성인이 되어가지고 어머니로부터 쫓겨날까봐 전전긍긍 잠을 못 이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어머니하고 권력싸움을 하게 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선수를 쳐가지고 어, 세 번의 독살도 안 되고 어, 천장을 무너지게 해서도 죽지 않고 어, 연, 연못에 빠져 죽게 해서도 죽지 않고, 그래서 최후로 어, 여섯 번째 에, 자객을 보내가지고 어머니를 죽였다고 합니다. 어머니를 죽이고 나서 어머니가 죽었는가 확인하기 위해서 어, 어머니 시체를 확인했을 정도로 됐으니 에, 어머니에 대한 어, 증오가 얼마나 심하였는지 우리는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고종 황제가 어, 대영군이 죽었을 때 장례식에 가지, 않, 가지 않았습니다. 고종 황제하고 어, 얼마나 아버지 대원군과의 갈등이 심하였는가를 어, 보여주는 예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어, 생각하게 된 것은 네로가 폭군이 되는 과정이 에, 어머니 아그리피나의 권력력에 의해서 어, 그런 것이 아닌가. 로마에서 어, 콤모두스 황제 다음으로 네로는 서양에서 가장 큰 어, 폭군 중에 하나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어, 네로 황제의 폭군 상황과 어, 어머니를 아그리피나를 죽이게 된 이, 어, 이유에 대해서 에, 예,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시 저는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